그럼 백모를 하는데 애쉬는 푸른빛이잖아요. 근데 왜 애쉬를 넣는 거예요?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머리를 하세요?
오늘 백모 염색을 했습니다.
백모 염색은 어떤 피부톤을 가진 사람들이 하면 좋아요?
어두운 피부든 하얀 피부든 좀 밝은 톤을 염색하시는 분들은 뭐 메이크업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모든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고객님 머리 하기 전 상태는 어땠어요?
머리 하기 전 상태는 이제 아무런 시술도 안 한 자연모인 상태였고요.
그러면 탈색을 오늘 그럼 3번을 진행하고 염색을 진행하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주아쌤 탈색 잘 나왔어요?
네, 탈색 너무 잘 빠졌어요.
주아쌤, 근데 백모 염색을 할 때 탈색 많이 해야 되나요?
일단은 노란 톤이 보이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탈색을 좀 잘 빼줘야지 이제 화이트한 백모 톤 염색이 가능해서 네, 웬만해서는 조금 밝게 빼주는 게 좋고, 아니면 머릿결 너무 손상됐다 싶으면은 약간 노란빛의 보색을 잡아줄 수 있는 애쉬 바이올렛 컬러라든지 믹스해서 같이 들어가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머릿결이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좀 나눠서 하면 좋겠네요.
그쵸. 한 번에 빼기보다는 여러 차례 나눠서 하시는 게 제일 좋죠.
그럼 오늘 염색은 어떻게 들어가세요?
네, 이제 화이트 톤으로 잘 빠져가지고 백모 염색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애쉬한 컬러를 사용해 주려고 합니다. 애쉬 컬러 중에서 제일 밝은 톤 염색제를 사용해주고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보니까 애쉬 10에서 한 13레벨 정도네요?
네.
지금 그러면 애쉬 10에서 13레벨 단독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단독으로 들어가도 괜찮은 베이스라 가지고 오늘은 단독으로 사용해줄 겁니다.
그럼 백모를 하는데 애쉬는 푸른빛이잖아요. 근데 왜 애쉬를 넣는 거예요?
빛은 이제 백모 염색을 하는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염색제 중에 하나고요. 이제 푸른빛이 자체가 이제 너무 짙은 농도로 들어가게 되면은 너무 푸른빛이 강하게 잡혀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톤으로 사용해주면은 푸른빛은 좀 덜 적게 나고 노란빛이 잡혀주면서 이제 화이트한 백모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아, 그럼 약간 어두운 레벨로도 가능한가요?
어두운 레벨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푸른빛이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빠지면서는 좀 느낌이 화이트하게 빠질 수 있는데, 처음에 하고 났을 때는 푸른빛이 많이 돌긴 하니까 처음서부터 백모 느낌을 원하시는 거면은 약 조절을 잘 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염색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네, 주아쌤, 백모 잘 나왔나요?
네, 잘 나왔어요.
색깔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제 색 빠지면서도 노란빛이 좀 덜 올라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탈색 자체 베이스가 너무 잘 빠졌기 때문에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주아쌤은 백모염색 할 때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세요?
저는 일단 색감도 색감이지만 이제 머리 손상도나 이런 걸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 좀 머리 손상도 심하거나 하시면은 어느 정도 케어 진행 후에 여러 차례 나눠서 진행하거나 그런 방향으로 좀 전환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백모염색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주아쌤이. 그럼 나중에도 백모염색 지속적으로 하는 법 보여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끝.